にする입니다. に 뭐뭐로 する 하다, 뭐뭐로 하다, 뭐뭐로 결정한다 라는 뜻이에요. 나는 라면으로 할게, 나는 커피로 할게 이렇게 메뉴를 결정할 때 많이 써요. 여러 선택지 중에서 하나를 골라 결정할 때, 식당, 카페에서 메뉴를 결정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私はラーメンにします. 나는 라멘으로 します 하겠습니다. 접속은요, 아까 ラーメンにします 명사가 그대로 옵니다. 명사 플러스 にする.明日の授業は休みにします。明日, 내일, 내일 授業 수업, 명사와 명사 사이에 の가 왔습니다. 내일 수업은 休み 휴일이죠. 休みにします 휴일로 하겠습니다. 즉 쉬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明日の授業は休みにします。コーヒーにしますか？紅茶にしますか？コーヒー, 커피, 커피로 しますか? 하겠습니까? 紅茶, 홍차, 홍차로 しますか? 하겠습니까? コーヒーにしますか？紅茶にしますか？コーヒーと紅茶とどちらにしますか? 보세요. 여기 문형 と,と,どちら, と, と, どちら가 있습니다. と, 뭐뭐와, と, 뭐뭐와 어느 쪽. 우리가 이제 한국어로 해석을 할 때는 커피와 콜라와 어느 쪽 어색하니까 한국어로 해석을 할 때는 커피와 콜라 중 어느 쪽 이렇게 중으로 합니다. コーヒーとコーラと 커피와 콜라와 그러니까 커피와 콜라 중 どちらに 어느 쪽으로 しますか 하겠습니까? コーヒーとコーラとどちらにしますか?彼氏のプレゼントは財布にしました。彼氏, 남자친구 彼氏죠. 남자친구의 プレゼント 선물은 財布 지갑, 지갑으로 しました 했습니다. 彼氏のプレゼントは財布にしました。